그리고 멤버십 백 개를 드리고 있는 구독자 이벤트 중이니 댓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 십이월 삼일 패치로 인해 가지고 스탯에 대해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롤백이 된 건데요. 우선은 이 스탯 같은 경우에는 정말 체감이 많이 되고요. 모든 스탯 일당 영 점 이 퍼센트의 수치가 올라가게 돼요. 십이 올라가게 되면 이 퍼센트, 이십이 올라가게 되면 사 퍼센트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선 스탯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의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이 증가하고 완벽이 올라가요. 완벽 같은 경우에는 무기에서는 최소 최대 데미지가 존재를 하잖아요. 이 최대 데미지와 최소 데미지가 거의 백가량이 차이가 나는데 백이면 무시를 못하는 수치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스탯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명중과 회피, 어, 요거는 이제 피브이피에 좀 가까운 스탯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환상 같은 경우에는 재사용 시간과 이제 철벽 발동을 무시를 한다. 생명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 증가와 이제 재생, 피해량 일부를 생명력으로 회복하는 수치이고요. 괜찮죠, 이것도. 어, 시간이 정말 체감이 많이 나오고 이것 때문에 이번 패치로 인해서, 어, 떡상을 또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은, 어, 공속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공간 같은 경우 이동 속도와 막기입니다. 어, 이 두 가지 부분도 또 괜찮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속이 또 좋으면 그만큼 무빙이나 특히나 원거리 같은 경우에는 이속을 확보를 하고 그런 원거리를 따라잡기 위해서는 또 근거리도 이속이 필요하게 되겠죠. 그다음 정신력 증가와 철벽입니다. 어, 철벽 같은 경우에는 피해가 반감이 되는, 그리고 지혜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되면 정신력 소모가 감소가 되고 강타, 최종 피해량을 기반으로 해서, 어, 좀 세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크리티컬과 다르게 어, 치명타와는 다르게 또 세게 들어가는 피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지혜 수치도 상당히 괜찮다. 죽음은 이제 치명타 증가와 재생 관통입니다. 치명타 증가라는 수치가 상당히 메리트가 좀 느껴지죠. 그 다음에 죽음입니다. 죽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력 배율 증가, 이게 정말 좋습니다. 그 다음 완벽 저항에서 사 퍼센트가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특히나 파괴와 시간이 이제 피브이에서는 정말 체감이 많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요렇게 했을 때 이제 이런 것들은 어디에서 얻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주신의 흔적을 진행을 하셨을 거예요. 여기서 올라가는 수치를 보면 이십씩 다 올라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공간 시간이 이십이 더 추가가 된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신의 흔적 백육십 개는 무조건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점. 다음으로는 이제 만신전에 넣는 개념인데요. 이게 만신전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신전을 들어가시게 되면 석상과 이제 명화를 넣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우선은 업적으로 얻을 수 있는 유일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드라움니르에서 정복을 십 회를 클리어를 하면 얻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불신을 십 회를 클리어하면 얻을 수가 있는 거, 그 다음 성력을 클리어를 하면 명화를 얻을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좀 시간이 걸릴 듯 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거상은 중앙에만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조각상은 주변에 네 개, 어, 다음으로 이제 명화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열두 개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해서 이제 이런 명화는 또 어디에서 얻냐? 우리가 물질 변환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물질 변환을 누르신 다음에 장식을 누르시게 되면 저희가 진행했던 슈고 페스타를 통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다라는 점, 그리고 그 슈고 페스타를 여러 개를 진행을 해가지고 최상급 액자를 하게 되면 엘데스의 신전까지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원정 던전을 진행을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것들이고요. 이거는 명화의 잔흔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이십 퍼센트의 확률로 성공이 되는 거예요. 제가 운이 좋게 이거는 한 방에 성공을 했는데, 이거를 성공하게 되면 또 이제 키나로 팔 수가 있기 때문에 성공해서 판매를 하셔도 상관은 없으십니다. 그리고 또 다른 명화가 보이던데 이런 건 어떻게 얻냐? 필드 보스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필드 보스 같은 경우에는 점검 시간을 기준해서 두 시간 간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영혼의 섬 보스 같은 경우에는 영웅을 드랍을 합니다. 저희 서버에서는 천만 키나에 거래가 됐었고요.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어비스의 보스이기 때문에 잡기 좀 힘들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정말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요. 이것도 정말 중요하긴 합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또 이제 꼭 아셔야 되는 부분인데, 어, 거상 유일 같은 경우에는 중앙에 넣을 수 있는 거고요. 무려 스탯을 백삼십오를 확보를 할 수가 있거든요. 백삼십오가 얼마나 높은 수치인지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크로메드의 욕망이 뭐냐? 크로메드의 욕망 같은 경우에는 단계별 보상으로 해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서른두 개의 달-, 업적을 달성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서 한 개, 여기에서 한 개, 여기에서 한 개, 세 개, 여기에서 이제 한 개, 네 개를 클리어할 수 있고, 나머지를 클리어를 한다고 해도 이게 택도 안 되기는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불의 신전 여기 업적 같은 경우에는 좀 힘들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도 나중에 추가적으로 업적이 존재를 하던가 여기 뒤쪽에 더 있지 않는 이상에서는 얻기가 힘들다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거상을 어디에서 얻냐? 바로 이제 지케르 사념처에서 얻으시면 되거든요. 이거는 악몽의 교환 상점에서 얻을 수가 있고, 보스를 이렇게 이제 단계별로 전부 다 클리어를 하게 되면 얘가 열리게 됩니다. 이 열리게 되는 거에서 교환 상점에서 석상을 사실 수가 있으신데, 이게 만 사천 개밖에 안 들기 때문에 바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필요한 거는 입장권만이 있으면 이거는 무조건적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어, 입장권의 선택 상자가 있다라고 하면 모두 다 여러분들이 악몽 던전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게 되면 석상, 거상을 무조건 살 수가 있고, 그 사이에서도 여러 가지를 살 수가 있습니다.
어, 보면 이제 자유 죽음, 자유 공간, 자유 죽음 정도는 괜찮긴 하지만 어차피 진행을 하면서 이 넣을 자리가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 지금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죽음이 들어가는 게 공격력이 올라가서 좋은 거고, 공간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이속이 올라가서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넣을 수 있는 자리는 만약에 여기에 넣게 되면 사의 스탯이 확보가 가능하고요. 어, 난 자유는 싫다. 자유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명중이었잖아요. 명중에 대한 부분은 싫고 그냥 이속만 이 퍼센트를 생으로 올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열리게 되면 석상을 이거를 노튼을 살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켈은 당연히 이제 열리자마자 사주시면 되고요. 백삼십오 개를 올릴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그러면 날개를 못 사지 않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정복자와 악몽의 날개의 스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복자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되면 보스 공격에 십이 올라간다. 이걸 끼진 않을 거니까. 악몽 날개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 추가 공격력, 명중, 치명타, 보스 피해 증폭이 있기는 하지만 어, 나머지가 더 좋은 아이들이 좀 있는 편이에요. 최종이냐라고 하는 거는 조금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차라리 저는 공허의 탈리스만을 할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공격력, 방어력, 제감으로 해가지고 명중까지 좀 챙겨줄 수가 있는 두루두루. 아니고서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고대 아울라우 날개. 왜냐하면 공격력이 올라가게 되면 이번에 공격력 증가에 대한 주신 스탯이 올라가게 됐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좀 이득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날개는 악몽 상점에서 급하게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십육만이나 들어가기 때문에. 그럴 바에는 내가 석상을 사고 그 다음에 성장해 보시게 되면 이제 지혜의 돌도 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대바니용 결장 아리엘을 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미 열 개를 샀죠. 네, 요런 것들을 활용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석상을 최우선적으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입장 선택권은 악몽으로 받는 걸 추천하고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시는 스탯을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이온투를 하실 때 재미있게 놀 수 있는 정보 톡방을 만들어 놨으니까 톡방에 들어오셔서 재미있게 이야기 나누시면서 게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